도대체 어떤 놈의 쇼를 여기다가 놔두고 있는지 구경이나 한번. 저기 길 끊어졌잖아. 얼, 원래 이거 어떻게 가라고? 비벼서 가야 돼? 여기서 이렇게 비벼서? 이거 잘못하면 밑으로 밑으로 이렇게. 응? 이쪽으로 가는 길인가? 아닌 것 같은데. 나 이쪽으로 온 길 같은데. 그렇다면은 이리로 올라가나? 이리로 올라가나? 이리로, 이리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럼 아까 하피들이랑 싸우지 말고 이쪽으로 왔으면은 됐는 거 아니야? 너, 야, 니가 쇼리냐? 야, 어, 쇼를 이 염소가 먹은, 야, 니가 먹었냐, 쇼를? 쇼를 뱉어라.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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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진다. 큰일 나지. 아니, 산 꼭대기인데 쇼리고 나발이고 뭐 아무것도 없는데? 아, 저기야? 이런 뭐 길을 무슨, 아니, 이쪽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갈 수 있다고? 도저히, 아니, 안 돼, 안 돼. 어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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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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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떨어지면 안 돼. 잠시만. 이건 내가 아까 왔던 길 아니냐, 여기? 그게 아니네. 아까 저쪽으로 왔으면은 그게 맞는 길이었네. 나 도로 내려가는 길인 줄 알고 돌아갔더니 건물 쪽으로요. 예, 가고 있어요. 여기는 뭐 먹을 거 없나? 뭐 몇 푼 안 하는 쇼울 그런 거 말고 여기서 올라가는 길을 찾아라. 오케이. 안쪽으로 말고요. 밖에. 그렇다면 이 안쪽은 쇼를 가지고 들어가는 그 땅굴 그걸 얘기하는 것 같네요. 그죠? 그 밖에서. 오케이. 올라가는 길. 게롤트 들었지? 올라가는 길을 찾으시란다.
우와, 한 방에 이렇게 올라오냐? 저 방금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 오이씨, 어냐. 우차. 말린 과일과 견과류. 누가 여기다가 이런 걸 갖다 놨어? 야, 이거 완전 등산, 등산 시뮬레이션이 됐네. 아, 잠깐. 와야. 산 밑에까지 그냥 내려가 버리면 이거 난리야. 난리도 아니야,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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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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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오휴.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야, 칼 집어넣어. 칼 집어넣어. 이것도 집어넣고. 자, 빈손을, 양손을 가볍게 하고. 어휴, 젠장. 어? 산 위에 왜 초록색 기운이? 초록색 안개는 별로. 잠시만요. 아저씨? 어, 노인네.
The white-haired one goes to his death.
흰머리 녀석이 죽음을 전사의 길을 완주할 수 없어.
Nay, no foreigner can traverse the path of war.
아니, 여기까지 왔는데. 나 다 왔는데.
No foreigners ever completed the path of warriors.
여기 왔잖음. 여기 왔잖음.
First time for everything.
Some only learn from their mistakes. Thing is, in Skellige, mistakes usually cost you your life.
뭐야, 무슨, 음. 아니, 나 레벨 이십사짜리야, 노인네야. 고작 십육짜리 레벨을 내가 못할 것 같아? 너 뭐 숨겨놓고 있어? 내가 다 털어가 버릴 테다. 여기서 굶어 죽게 만들어주지. 헤헤헤. 이제 음식이 없어서는 아마 곧 굶어 죽게 될 테다. 불도 꺼버려야지. 어두운 데서 살아. 에이씨. 무슨 그런 악담을. 잘 계셔. 그나저나 우와, 이 경치가 경치가 근데 왜 초록색이냐? 불길하게. 새 표지, 힘의 원천,
Hmm.
앙바르의 발토, 마법,
Magic. A place of power.
힘의 원천. 아유, 이런 게 있었네, 이 꼭대기에. 어, 뭐냐? 뭐야, 이거? 어디 레벨 십삼짜리 하피가 댐비냐? 빨리 내려와. 내려와, 임마.
자, 이제 그 망할 놈의 쇼울인지 숄던지 어딨냐? 하급 잿빛 룬이라. 와, 이름이 멋있는데. 죽기, 민첩의 시험, 완수의 표시. 저거군. 이제 어디로? 이제 어디로 감? 이게 지도 보고 가야 되겠다. 아까 그 땅속으로 들어가는 뭔가 소리가 안 좋아. 어? 어, 여기서 떨어져도 되나? 기분 굉장히 안 좋은데. 이거 이쪽 내려가는 길. 아, 괜찮아요. 오케이, 믿고 갑니다. 나 여기서 죽으면 어디서 세이브가 어디서 되는. 자, 믿고. 슬라이, 슬라이딩. <laughs> 어이, 많이 내려간다, 이거. 와, 이거 그거 봐. 도전과제. 저번에 나 이거 도전과제 길을 비켜라 도전과제 받았었는데. 와, 이거 뭐야. 자동이네. 뱀길이야, 뱀길. 주사위 놀이에서 그 뱀길 탄 것 같은 느낌이잖아. 불을 켜. 그리고 음흠, 나도 불을 들어. 아, 저기서 점프했으면 즉사하는 거예요. 아이, 난 미끄럼 타는 게 재밌어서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안 그래도 점프를 하려고 손가락을 까딱까딱 하긴 했는데 그랬으면 죽었구나. 저런. 왜 이래 어두워 여기. 그래서 폼나게 불 붙이고 가. 아하. 에이, 제길. 내가 지금 고양이를, 고양이를 가지고 있나? 이게 포션 변경이, 누르고 있기가 포션 변경이지. 벼락, 벼락 말고, 이건 물이고. 고양이, 좋아. 어, 이래서 고양이 하나. 아이고, 이 고양이 먹기 이렇게 힘들어서 이거. 뭐야, 고양이를 먹어도 잘 안 보여.
하얀된, 가, 하얀된 강화, 강화 벌꿀이래. <laughs> 강화된 하얀 벌꿀이 아니고 하얀된 강화 벌꿀이래. 나 진짜 정신이 없구나. 내가 이렇게 수영을 싫어합니다. 수영을 하면 애가 정신을 못 차려요. 게롤트나 나나. 게롤트는 앞이 안 보이고 나는 정신이 하얘지죠. 이거 숨 쉬는 데는 있긴 하나? 숨도 다 안 쉬고 내려왔네. 아이, 고양이가 벌써 끝났어. 강화된 고양이 이런 거 없나? 고양이가 불량이야. 설마, <laughs> 아니 설마 여기 숨 쉬는 데 없다. 잠깐만, 게롤트 빨리 가자. 숨 쉬는 데 없다. 아, 아까 숨을 많이 쉬고 왔어야 되는 건데. 어, 꼬로록, 꼬로록, 꼬로록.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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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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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이게 고양이를 하나 더 먹어. 더 먹어. 산 위로 올라가는 거는 나나 게롤트나 정말 잘하는데 이게 수영은 영 그냥.
Rats.
응?
Real pleasant place.
얼마나? 야, 너 임마 게롤트 눈이 왜 이렇게 낮냐? 이런 거는 관광지로 개발하기는 별로 좋지 않잖아. 내가 관광지 개발을 하기 위해서 땅을 보러 다니기는 하는데 막 이런 땅을 보고 좋다고 뭐야? <laughs> 농담한 거구나. 이 쥐들이 있어서 멋있다라는 그 반어법을 내가 못 알아듣고 띨띨하니 끈적거서. 게롤트는 조크를 했는데 난 그거를 사실로 알아듣고 바보같이. 어, 어, 어. <laughs> 야, 게롤트 말 좀 잘 들어라 제발. 아, 나 어, 에, 아, 예. 응? 어? 아니, 도적 아저씨가 여기까지 따라왔네. 그리고 이 길이 아닌가 봐. 나 잘못 왔는가 봐. 뒤쪽으로 다시 가야 돼. 도적 아저씨 오랜만이요.
Let's dance.
한 사흘 만인가? 이번에는 완행을, <laughs> 아이, 뒤통수를. 오, 와, 이 칼 얼음칼이야 이거.
기름. 다시, 다시 동굴 안으로 들어가야 돼. 에이, 젠장. 지나오다니. 에이, 젠장, 지나오다니. 뭔가를 안 하고 그냥, 그냥 와버렸네. 잠깐, 이거 못 올라가는 거 아니야? 설마. 아니, 아니, 미친. 야, 이씨. 아, 젠장. 아, 나 이거 입구 다시 찾아가야 되네. 아, 바보 게롤트. 내가 잘못하긴 했는데 게롤트 탓을 하자. 에이, 바보 게롤트. 에이, 바보 게롤트. 그것도 못 보고 그냥 지나오면 어떡하냐. 괜히 임마 몸이 고생이잖아. 엔피씨 있겠죠. 엔피씨 있는데 나는 지금 동굴에서 뭘 안 했기 때문에 어차피 다시 가야 되잖아. 다시 가죠 뭐. 게롤트랑 나랑 이런 거 잘해요? 이런 게 그냥, 아예 저 늑대들 또 왔다. 나한테 그 가족의 복수를 하기 위해서 눈이 벌게진 늑대들이. 가보자.
Bastard.
야, 게롤트, 얘, 얘네들 보고 너 지금 나쁜 놈들이라 그랬냐? 나쁜 놈들이라 그랬냐? 얘네들은 임마 너한테 가족을 몰살당한 <laughs> 그 하얀 늑대들. 그런데 또 한 무리의 가족을 몰살을 시켰잖아. 임마 누가 나쁜 놈인지 모르겠네. 얘 봐, 낑겨 있잖아. 얘가 일기를 쓴다고 우리 마족이, 우리 가족이 몰살당했다. 우한을 없앴다. 저 가족은 완전히 몰살당해서 이제 나한테 복수할 놈이 없다. 그나저나 여기가 아니야. 큰일 났어. 나 이거 들어가는 동굴 입구를 못 찾겠네. 아, 이리 돌아버렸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젠장. 아, 젠장 큰일 났다. 이거, 이거는 마을에 있어요. 이리 가면 안 돼. 아니, 그걸 왜 못 보고 그냥 나오냐, 이 바보 게롤트. 이 쉬운 일을 어렵게 만드는데 뭐 있어, 진짜. 이게 동굴 입구가 어디쯤 될까? 그 수영을 또 해야 되네. 아니, 이거 삼각지에서 젠장, 젠장, 뭐야, 여기선 보이지도 않아. 앙비레 발톱. 이게 물음표는 뭐야? 아직 발견되지 않은 장소. 이거 날아가야 되겠어요. 앙비르의 발톱으로 가는 오솔길 말고 앙비르의 발톱 여기 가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될 것 같네. 그러면 이리 갑시다. 마을로 가. 마을로 가. 아이, 멍청한 자식. 칼 넣고 임마. 뭐 잘한 게 있다고 칼을 빼들고 가냐. 일단 마을로 가서 산꼭대기까지 날아가서 두 개 다 해야 될걸요. 아까 전사의 길 두 개 다 해야 된다 그래서. 그리고 명색이 전사인데 하나만 해서는 자존심이 안 되죠. 두 개 다 해야지. 따라가서
Hmm.
내려가.
Magic. A place of power.
음, 매직, 매직. 이거 한번 더 받을까? 게롤트? 그 다음에 물 한 병 마시고 미끄럼을, 미끄럼틀을 한번 더 타자. 뱀, 뱀, 뱀. 어, 이번엔 내려가는 게 어떻게 좀, 여기서 점프를 하면 안 된단 말이지. 뱀길을 한번 더 타고 하는 거지. 야, 이번에는 잘해라, 게롤트. 고양이가 나한테 몇 개 있나? 한 개밖에 없다. 아니, 먹고 가자. 응, 응, 잠깐만. <laughs> 이게 수영을 빨리 하려고 A키를 누르니까 얘가 계속 땅바닥으로 가요. 저기 가면 숨 쉴 데가 있겠지.
좋았어. 일 위로 올라가나?
Shit. Old man warned me not to surface before the end.
어, 뭐야, 뭐야, 얘, 얘들 왜?
No wonder.
수면 위로 떠오르지 말라고 경고했었다고? 나 그런 말 들은 적 없는데? 가고일 십삼짜리 가고일이네. 이, 이 정도쯤이야 뭐. 후엔으로 몸을 좀 감싸고. 가볼까? 십삼짜리 가고일쯤이야. 그냥 껌 씹듯이. 껌 씹, 아야, 따라. 아프다, 아프다, 이 빌어먹을 자식들아. 돌 던질지 모르니까 돌 뒤에 숨어서. 아, <laughs> 한 놈, 한 놈만 팬다, 한 놈만. 잠깐만. 내 피가 왜 이렇게 빠졌어? 고작 돌, 돌 맞고 웃지마 임마. 가고일은 이게 뚱땡이 가고일이 이게, 이게 사람을 놀리는 재주가 있네. 아야. 우와, 이거 협업 플레이 봐라. 우와, 이게 두 마리가 협업 플레이가 장난이 아닌데. 나 뒤에 저거 해골이었냐? 해골이 내 갈 길을 방해하다니. 다 던졌냐? 다 던졌냐? 이 자식아. 아, 와, 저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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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우와, 죽는 줄 알았네. 세상에. 아니, 안 먹는 제비를 독을 쏘다니. 망할 자식. 내 너를 꼭 너를. 그러면서 안 나가. <laughs> 내, 너 돌 뒤에 숨어가지고 내 꼭 너를 죽이고 말겠다 이러면서 돌 뒤에 숨어가지고 안 나가. 자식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내가 아까 말, 말했지. 꼭 죽이겠다고. 가자. 매달려 있기만 하네. 이거 가고일 우리고 이번에는 쉽게 그렇게 우습게 그냥 도기잡이 하이 우수한 악령기름.
일단 여기가 길이 아닌가벼. 가가지고 수영을 더 해야 되는데 잠시만. 어차피 물약도 좀 만들어야 되고 명상을 한번 하고. 이게 한 시간 동안 물약을 저렇게 만들어낸다는 거는 명상을 한다는 게 아니고 그냥 앉아서 물약이나 조물딱조물딱 만들고 있다라는 얘긴데, 말이 명상이지. 아이고 어지러워라. 물속에서 잘 보이는 거 있어요? 무... <laughs> 제가요 무조건 그냥 몽둥이로 두들겨 패는 것만 좋아해서 물약 만들고 이러는 걸 안 해요. 지금 물약만 안 만드는 게 아니라 레벨도 안 올리고 있어요. 잠깐만, 이거 아니 물속에 있었구나. 그래서 내가 그걸 못 찾았구나. 여기 있었네. 이런 곳에다가 숨겨놓고 찾아오라고 그러니까 내가 헷갈리지. 아이 나쁜 놈들. 전사의 길은 무슨 전사의 길이야 이게. 해녀의 길이지. 전사의 길 완수의 표식이래. 참네, 물속에서 잠수해가지고 무슨 전사 유디티냐? 응? 아, 터널의 끝에 도달, 도, 도달하자. 동굴을 떠날 경로를 감시하는 남자에게 말을 걸자. 잠깐만, 이거 이쪽으로 다시 가면 되긴 되나? 아, 아까도 아까도 그냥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가가지고는. 아, 뒤쪽인데. 아래쪽 그냥 나가서는 안 될 것 같다. 잠깐만. 여기서 뭐 터널의 끝에 도착하자라고 했는데 여기 도착했는데 뭐. 아니 왜 이게 퀘스트가 지금 꼬였나 봅니다. 제가 아까 그냥 여기 한번 지나갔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완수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여기 왔는데도 불구하고. 아이씨, 내가 이거 위대한 위쳐 쓰리라는 게임에서 내가 퀘스트가 꼬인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드디어 꼬인 건가? 그럼 가자. 갈 수 없다. 아, 아 여기 씨 뭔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제대로 꼬였는데 이거. 가자. 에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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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가. 오오오오 아 깜짝이야. <laughs> 아 다시 돌아올 뻔했네. 아 다시 돌아올 뻔했어. 아 잠깐. 오호이 오호이. 여기 떨어지면 다시는 못 돌아가는 곳이지. 비 오네. 번개도 치네. 잠깐, 그쪽 아니야. 암사슴이 나보다. <laughs> 오늘 저녁에는 오늘 저녁에는 암사슴 고기다. 이 녀석, 넌 왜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주인 있는 사슴인가? 막 이렇게 잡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왜 마을을 이렇게 뛰어다녀? 에이. 아이 힘들어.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이거 퀘스트 주인. 에채.
Rain or shine, here to serve.
얼레려. 아, 아까 그 길 앞에 지키고 서 있던 그, 그 녀석이 퀘스트 주인이구만. 잘못 왔어 또 그 와중에. 아이 겁나.
Best blade's not worth shite if a weak arm's swinging it, eh?
그래, 아까 그 얘긴 들었다. 나 임마 해왔다.
You bring news?
그럼 두 개 다 가져왔다.
Path of yours wasn't easy, but I managed to get to the end. Here's proof.
First Outlander to complete the trial. A feat worthy of respect.
별거 아니더만.
I'll make sure news of your deeds spreads across the Five Isles.
그래? 좋아. 명예 좋아.
Grand those swords, but I prefer me trusty axe.
어, 근데 잠시만, 어, 그뿐이냐? 어, 돌격범 complete.
The thing our Lady Brand did for our son sure did bear a price.
맥데이라 흉갑. 맥데이라 흉갑이라고? 좋은 거냐?
에이, 뭐야 이거. 도끼잡이 하이. 잿빛 룬. 어? 인간 형상. 잿빛 룬이 칼이 이렇게 좋나? 빙결 확률. 이게 겨울의 검인데. 아, 뭘 들고. 그래도 겨울의 검. 그래도 난 겨울의 검이다. 다음 퀘스트. 잡쾌의 아이콘. 라이팅? 라이팅? 절박하고 꼴이 엉망인 남성을 만났다. 누군가 그의 아들에게 강력한 저주를 내렸고. 나 이런 거 만난 적 없는데. 스켈리게. 어디로 가야 돼? 아, 또 먼 길을 가야 되네.
Best blade's not worth shite if a weak arm swinging it ain't.
여기서 북쪽으로. 잘 지내. 나 간다. 또 먼 길을 날아서 가야 되겠네. 절박한. 전 세계에 걸쳐져 있는 저 물음표 저거 다 뒤지고 싶긴 한데 물음표가 너무 많아졌다. 내가 다니면서 오지랖 넓게 이쪽 얘기 저쪽 얘기 막 듣고 다녔더니 물음표가 계속 생겨. 근데 저기도 비 왔고 여기도 비 왔고 왜 이렇게 이 동네는 계속 비만 오냐. 가보자. 또 어떤 사람의 사연이 있는지 가서 이야기를 들어보고 내가 해줄만 하면 해주고 안 해줄만 하면 돈 받고 해주고 이도 저도 아니면 그냥 싹 다 죽여버리고 어떤 어떤 마을처럼 해결해주는 척 하면서 그냥 응? 아.